어느 무더운 여름날 온 가족이 거실에 모여 시원한 수박을 먹고 있었어요. 코코는 가족들이 맛있게 수박을 먹는 모습을 보며 침을 꿀꺽 삼켰죠. 그때 할머니 나미가 코코에게 수박 한 조각을 건네주었어요. 코코는 덥석 받아 먹고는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물이 많은 달콤한 과일이다. 내 밥그릇은 비어있잖아? 코코는 문득 자신의 밥그릇이 텅 비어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코코는 불안해졌어요. 혹시라도 가족들이 자신의 밥을 잊어버리고 이 맛있는 수박만 먹는 건 아닌지 걱정이 되었죠. 코코는 곧장 자신의 밥그릇으로 달려갔어요. 그리고는 밥그릇을 입에 물고 거실을 이리저리 뛰어다니기 시작했죠. 밥그릇을 지키려는 듯한 코코의 행동에 아빠 태기가 "코코야, 밥그릇은 왜 물고 다니는 거야?" 코코는 아빠의 말은 들리지 않는다는 듯 밥그릇을 물고 가족들 주위를 맴돌았어요. 밥그릇을 물고 짖기도 하고 가족들의 발밑에 밥그릇을 내려놓으며 낑낑거리기도 했어요. "코코가 밥 달라고 시위하나 봐." 가희가 코코의 행동을 해석했어요. 그 말에 엄마 숙이는 피식 웃으며 "아이고, 우리 코코 배고팠구나. 미안해." 엄마는 얼른 코코의 밥그릇에 사료를 가득 채워주었죠. 코코는 그제야 안심이 되었는지 밥그릇을 지키려는 코코의 엉뚱한 행동 덕분에 코코는 배를 든든하게 채웠고 가족들은 코코의 귀여운 밥그릇 시위에 웃음꽃을 피웠답니다.